말도 안 되는 하나님의 사랑. 다시 시작.
말도 안 되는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 자, 오늘 지난주에 우리가 시작했던 말씀이 에베소서 말씀을 시작했는데요. 에베소서가 뭐라고 했죠?
그 하나님이
자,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께서 교회를 어떤 마음으로 세우셨는지 말씀해 주는 편지가 뭐라고?
에베소서
그치. 누가 썼어요?
하나님 바울
그치. 바울 목사님이 쓴 편지입니다. 자, 지난주 말씀 제목이 하나님과 주고받겠어요. 뭘 주고받아요? 하나님 우리에게 뭘 주시고?
구원
어? 하나님 우리에게 뭘 주시고?
구원이요.
에? 말씀을 기억을 못 하시면 어떡해. 자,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뭐라고? 따라합시다. 시작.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는 하나님께 뭘 드린다고 했어요? 에이, 큰일 났네. 시작. 하나님을 높여. 우리가 하나님과 똑같은 걸 주고받을 수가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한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는 하나님을 높이는. 진짜 예배는 뭐라고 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높이는 예배. 하나님을 높이는 마음이 없는 예배는 예배가 아니라고 했어요. 그건 예배가 아니에요. 혹시 여러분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께 집중하지 않는 친구들이 있다면 여러분 잘 생각하세요. 그건 예배가 아닙니다. 여기 앉아있다고 예배 시간에 와서 예배를 드린다고 다 예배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높이는 마음이 있는 모든 것이 다 찬양이고 모든 것이 다 믿음입니다. 그게 중요한 거예요. 자, 오늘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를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 다시 시작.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언제 선택했다고요?
세계를 창조하기 전
창세전에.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게 전사님이 보니까 한글이 조금, 한문이 조금 그래요. 헬라어로 하면 세 단어고요. 영어로 하고도 세 단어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뭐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란 단어가 뭐냐면 시작할 때, 시작할 때. 시작할 때에 란 뜻인데요. 이 창세 전에는 뭐냐면요, 우주가 시작하기 전에 라는 뜻이에요. 뭐라고? 온 우주가 시작되기 전에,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기도 전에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했다고? 선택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우주를 창조하시기 전에 우리를 선택했다는 거예요. 이해가 돼요?
우리가 없는 거 어떻게
어, 맞아요. 우리가 없는데 어떻게 해요? 우주가 없는데 어떻게 우리를 택해요? 우리 인간이 없는데? 예, 여러분 이럴 줄 알았어요. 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은요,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뭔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우주를 창조하시기 전에 사람을 만들 것을 계획하셨고, 또 사람을 만들 것을 계획하시면서 그 또한 우리 역시 하나님께서 선택하실 것을 계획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은 우주를 만들고 사람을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누굴 불러야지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주를 만드시기 전부터 사람을 창조하실 것을 생각하시고 또 우리를 만들 것을 생각하신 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것을 이미 계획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부르실 것을 미리 준비하시고 계획하신 거예요. 언제?
창작이
언제? 우주가 생기기 전에. 이렇게 하신 이유가 뭘까요?
계획대로
아까 우리 말씀에 나와요. 자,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것을 미리 준비하시고 계획하셨을까요? 저는 다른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께서, 스톱! 뭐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하셔서? 사랑하셔서. 사랑하셔서 택하셨는데 왜 택하셨냐면 이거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어떻게 하려고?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래서 우리를 사랑해서 택했대요.
우리가 없는데 어떻게
자, 우리를 사랑하셔서 택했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기준이 있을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사랑하실까요? 맨날 말도 안 듣고 순종도 안 하고, 네? 하라는 거 안 하고 죄인이고 죄 지을 거 뻔히 아는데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실까요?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가 어떤 것을 해서 사랑하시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저희 책 보니까 이런 게 있더라고요. 아이들은 자라면서 부모님의 사랑을 확인받으려고 한대요. 그게 뭐냐면 내가 뭘 해서 착한 일, 좋은 일, 부모님이 기뻐하시는 할 때 부모님이 칭찬해주면 그게 부모님이 날 사랑하는 걸로 착각한대요. 근데 여러분, 부모님 어때요? 그런 거랑 상관없이 사랑해요. 하나님 우리를 왜 사랑할까요? 이유가 없어요. 왜 하나님께서 죄 많고 죄를 지을 수밖에 없고 여전히 하나님을 찾지 않는 우리를 왜 미리 부르 선택했을까요? 사랑하기 때문이에요. 사랑의 이유가 없는 거예요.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이 나를 왜 사랑했냐고요? 이유가 없어요. 이해가 안 돼요. 여러분은 보세요. 여러분을 하나님이 사랑할 만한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의 삶을 보세요. 여러분의 지금을 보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해야 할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근데 하나님 어떻게 말씀하세요? 사랑한다고. 언제부터? 우주가 생기기 전부터 사랑한다고 말씀하세요. 왜요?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고. 거룩하고 흠이 없게. 여러분, 거룩하고 흠이 없는 게 뭐예요? 거룩이 뭐예요? 선생님이 얘기했죠. 구별된 거라겠어요. 흠이 없는 건요, 깨끗한 거예요. 우리 그럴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우리 마음에 정말 죄가 하나도 없어요? 우리 삶에 정말 죄가 하나도 없어요? 우리의 모습에 하나님을 생각하고 말씀을 잘 지키는 것 떠나서 하나님을 닮아가는 모습이 있어요? 없어요. 우리는 절대로 그렇게 살 수 없는데 하나님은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우리를 우주전부터 택했대요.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 우리는. 여러분, 있어요. 방법이 딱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가능해요. 에베소서 일 장 삼 절 말씀과 사 절 말씀 동일하게 쓰인 단어가 있다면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뜻인 단어인데요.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무슨 말일까요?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말. 그렇죠? 네, 그렇게 생각했죠. 예수님 뱃속에 들어갈 수 없잖아. 그치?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말 따라합시다. 예수님의 보혈의 피가 내 안에 있을 때 가능해요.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꼭 기억해. 이게 뭐예요? 십자가예요. 하나님의 사랑의 결정판이 십자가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흠이 없고 흠이 없고 거룩한 줄 알아요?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지심이, 그 십자가 지심이 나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그 피를 내가 믿을 때 하나님께서 그 피를 나의 그 피를 믿는 나의 모습을 보시고 거룩하고 흠이 없다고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시고 그 피로 내 모든 죄가 깨끗하게 되었음을 믿을 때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다고 하나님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모습은요, 죄인이에요. 우리는 죽을 때까지 죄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내가 너를 거룩하고 흠이 없다고 인정해 주시는데, 그게 딱 뭐라고요? 그 피가, 예수님의 피가 내 모든, 그 피로 인해서 내 모든 죄가 깨끗하게 되었음을 우리가 뭐 할 때? 믿을 때. 이것을 어려운 말로 칭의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 피를 믿으세요?
예수님의 피가, 예수님의 십자가 지심이, 그 죽으심과 부활이 나 때문이고 그것을 인해서 내 죄가 깨끗해지고 내 그것을 믿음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되었다는 것을 믿어요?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교회 다닌다고 예수님 믿는 거 아니에요. 교회를 오는 것과 예수님 믿는 건 다른 거예요. 예수님은 천국 앞에서 딱 하나를 보실 거예요. 하나님은 딱 하나 보십니다. 너 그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니? 예수님이 십자가 지심이 너 때문이라는 걸 믿니? 그 피가 내 안에 있니? 라고 물어보실 거예요. 이번 주 고난주간이에요, 여러분. 저는 이 말씀 묵상하면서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여러분, 창세전에 하나님을 택할 이유가 없어요. 아무 이유 없어요. 근데 택하셨어요. 그리고 죄 있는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그리스도 안으로 오라고 부르십니다. 예, 이해할 수 없어요. 여러분, 저님이 얘기했죠? 여러분이 언제 부모님을 사랑을 이해한다고요? 지금은 죽었다 깨어나도 이해할 수 없어요. 여러분이 커 자식을 낳아야 조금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의 사랑은요, 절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하는 게 아니에요. 믿는 거예요. 믿는 거예요. 어떻게 믿어요? 믿어봤어요? 믿으려고 노력은 해봤어요? 그 사랑을 이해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사람은 사람에게 하나님 반드시 그 사랑을 알려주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걸 기억해야 해요. 우주가 있기 전부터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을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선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선택이. 언제? 우주가 있기 전부터. 그래서 우리는 고난주간 동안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꼭 기억하세요. 특별히 이 주간 동안 말씀 묵상하며 말씀을 보고 하나님을 기억하며 한 주를 보내보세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해보세요. 여러분이 여기에서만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예배를 드릴 때만 하나님께 집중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 나가서 더 집중해야 돼요. 이번 한 주간 평소에 좋아하던 핸드폰도 잠깐 내려놓고, 평소에 좋아하던 컴퓨터 게임 잠깐 내려놓고, 유튜브도 잠깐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십자가를 기억하며 한 주를 보내보세요. 그럼 반드시 여러분 삶 가운데, 여러분의 그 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사랑을 알게 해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언제 사랑했다고요? 우주가 있기 전부터. 왜 사랑했다고요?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사랑을 믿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거, 십자가의 지심도 꼭 기억하면서. 아멘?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친구들이 이번 한 주간을 통해서 고난 주간을 통해 예수님의 십자가 지심을 묵상하며 우주가 있기 전부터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믿고 살아갈 수 있는 한 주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렇게 믿고 다짐하고 돌아간 친구들에게 주님 은혜를 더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